안녕하세요. 타로키입니다. 2020년 8월 5일 <laughs> 수요일 오늘의 운세를 목화토금수를 나타내는 5가지 색으로 풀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인 색을 모르시는 분들께서는 생년월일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본인의 일주와 5가지 색 중 10가지 색 중 어디 속하시는지 댓글 달아드리고요. 그거 참고하셔서 컨텐츠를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목에 해당하는 파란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갑목, 을목일주에 해당하시고 이분들은 진취적이고 리더십 강하시고 천진난만하시고 고집 세시고 자존심 세신 분들이고요. 이런 분들의 8월 5일 수요일 운세입니다. 8월 5일은요. 뭔가 좀 진척되고 일들이 조금 뒤로 이렇게 delay 되는 그런 느낌 받을 수도 있는데 내가 해야 되는 일에 대한 책임 같은 것도 미루고 싶고 조금 미뤄지는 전체적으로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같이 하는 일을 같이 하는 사람이 뭔가 책임을 다하지 않는다거나 이런 것 때문에 조금 스트레스 받으실 수도 있는 상황이고요. 오늘은 되게 사리분별이 엄청 나고 내가 좀 보수적으로 혹은 이렇게 좀 높은 사람으로서 아니면 뭔가 상황 자체를 좀 더 직관적으로 볼 수 있는 날이고 그래서 한편으로는 포용해야 될 부분도 있고 내가 조금 더 높은 사람 혹은 좀 내가 더 이해를 해야 되는 상황? 그러면서 훈계를 할 수도 있고 하지만 어쨌든 내가 조금 그런 가치 판단 같은 거를 이렇게 꼼꼼하게 해야 되는 그런 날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나태해지고 책임을 다하지 않은 슬하에 있는 가족 구성원 혹은 직원 이런 사람들한테 이렇게 옳고 그름을 얘기하고 한편으로 포용할 부분은 포용하고 이럴 수 있는 그런 날이고요. 어쨌든 나는 외롭고 나는 사실 참 득되는 거 없고 내 그건 아니지만 내가 그래도 교통정리해야 되는 그런 날이어서 오늘은 내 성과보다는 나의 그 파란색 성향이신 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조금 선생님 같은 그 기질, 희생정신, 그리고 좀 그래도 가르치는 가르친다라기보단 조금 길을 인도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시는 하루가 되실 것 같아요. 나를 위한다기보단 좀 오지랖? <laughs> 이런 거 있을 수 있는 그런 날일 것 같아요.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화에 해당하는 빨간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병화 정화일주에 속하시고 열정적이고 정열적이시고 화려하시고 사치가 좀 있으시고 이분들은 좀 뭐랄까 창의적이시고 밝고 긍정적이시고 또 말도 잘하시는 분들이 많고요. 병화 정화일주에 속하시는 분들의 8월 5일 수요일 운세입니다. 빨간색 성향이신 분들의 수요일은요. 8월의 첫 수요일은 사회적인 관계 좋고요. 그리고 어떤 지혜로운 모습을 보여줄 수도 있는 날이고 내가 우아한, 그러면 우아하고 고급스러운 여성의 비위를 맞춰야 되는 그런 날이기도 하고 아니면 내가 그런 여성이로 보여지는 날이기도 하거든요. 남성이냐 여성이냐에 따라 다르게 해석되겠지만 어쨌든 그리고 내 품위 유지를 위해서 여러 가지 고민해야 되는 그런 날이기도 하고 고민이 있고 해결해야 될 일들이 많긴 하지만 그래도 어떤 전체적인 이미지 자체는 오늘이 느낌은 좋고 나름 내가 뭔가 더 잘하기 위해서 더 잘되기 위한 고민이기 때문에 어떤 특정 고민이 있더라고 하더라도 당연히 감수할 수 있는 좋은 하루 보내실 수 있으실 듯 합니다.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토에 해당하시고요. 무토 기토 일주에 속하시고 노란색 성향이신 분들이고요. 이분들은 중재자 역할, 중용 잘 취하시고 O형 성격이시고 그리고 스케일도 크시고 우유부단하시고 오지랖도 좀 넓으신 분들이고요. 이러한 분들의 노란색 성향이신 분들의 수요일 운세입니다. 8월 5일 수요일 운세는 내가 조금 더 나의 가치를 더 높이고 조금 더 우아한 모습을 보여야 자존심을 내려놓는 것보다 상대방 자존심을 조금 상하게 하더라도 내가 조금 내 목소리를 조금 더 키우는 게 훨씬 더 내가 많은 걸 가져갈 수 있는 날이고 풍요로움을 느낄 수 있고, 아니면 반대로 내가 그럴 수 없는 상황이라면 정말 그런 자기가 되게 우아하고 고급스럽다고 생각하는 그 상대방이 있다면 그 상대방한테 아예 몸을 낮추고 내 자존심을 내려놓고 상대의 비위를 맞춰준다면 훨씬 더 풍요롭고 풍족한 하루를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그런 여왕 같은 캐릭터라면 나의 여왕스러움을 조금 더 더 부각해서 고급스럽게 고급화 전략으로 가는 게 훨씬 더 얻을 게 많을 수 있는 날이기도 하고, 혹시 내가 그런 캐릭터가 아니라 뭔가 을의 위치에서 하루를 보내셔야 되는 분들이라면 그런 위에 상사가 있다거나 그런 손님이라던가 이런 분들을 더 그렇게 띄워주면서 훨씬 더 나에게 더 풍요와 풍족이 올 수 있는 그런 날인 것 같아요. 어떤 상황이시든 간에 나는 그런 걸 맞출 수 있고, 그래서 별로 크게 스트레스 안 받으실 수 있으면서 뭔가 얻으실 수 있는 그런 날인 것 같아요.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금에 해당하는 흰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경금 신금일주가 속하시고 이분들은 완벽주의자의 자존심이 매우 강하시고 이성적이시고 합리적이신 분들이 많고요. 이러한 흰색 성향이신 분들의 수요일 운세입니다. 수요일은 내가 내 어떤 성격? 그런 것 때문에 조금 갑갑할 수는 있어도 내가 어떤 이렇게 내가 뭔가 밀어붙이겠다고 계획 세운 거를 무조건 예외 없이 지켜야 된다는 그런 강박관념에 내가 더 힘들어질 수 있는 거고, 그건 나 스스로를 내가 괜히 조여오는 거거든요. 다른 사람들은 그렇게까지 신경 안 쓰는데 내가 한 말은 지켜야지, 내가 이거 한다 그랬으니까, 내가 매일 하기로 했으니까 오늘도 해야지, 이렇게 하면서 어찌 보면 기운도 몸 상태도 좋지 않은데 상황도 아닌데도 끝까지 밀어붙이는, 약속을 하고 약속을 어기면 안 되니까, 내가 말한 건 내가 지켜야 되니까 비가 엄청 폭우가 쏟아져도 약속을 강행하기 해야 된다라고 본인이 스스로 생각을 하고 그것 때문에 또 힘들어지는 그런, 예를 들어 그런 걸 수 있는데, 어쨌든 오늘은 내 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그런 걸 감수하더라도 내가 뭔가 다른 사람을 도와주거나 아니면 내가 강하게 내 어떤 주장하는 바를 펼쳐갈 수 있는 하루이기 때문에 매일매일 운동하기로 했는데 오늘 컨디션이 안 좋아도 운동을 하고 나면, 아, 내가 나 때문에 나와의 약속, 내 성격 때문에 내가 힘들었지만 그래도 하루를 마무리할 때 그래도 내가 잘했고 그걸 후회하는 하루는 아니기 때문에 그냥 밀어붙이셔도 되는 하루가 되실 듯 합니다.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수에 해당하는 검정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임수 계수일주가 속하시고 이분들은 아주 현명하고 지혜롭고 예지력도 있으시고 심오하고 신중하고 매니아틱하시고 또 비판적이신 분들이 많고요. 이러한 검정색 성향이신 분들의 수요일 운세.
검정색 성향이신 분들이 외부, 그러니까 내 내면을 굳이 모든 걸 다 오픈할 필요도 없고, 좋은 것도 다 얘기하실 필요가 없고, 안 좋은 것도 좋다, 안 좋다고 할 필요가 없는 조금 포커페이스 하셔야 되는 날이고요. 그렇게 하면 좋은 건 더 잘 되고 안 좋은 것도 잘 되고 이런 식으로 좀 효과가 확실히 있으시고, 하루가 오늘은 조금 전체적으로 되게 잘 흘러가는 하루인데요. 그런 과정에서도 뭔가 일이 잘 풀리고 내가 예상했던 대로 잘 된다고 했을 때 겸손해야 되는 거고요. 근데 너무 겸손할 필요도 없는 거고요. 너무 죽는 소리하고 남들 괜히 신경 쓴다고 해서 너무 안 좋다고 해도, 그러니까 내가 상황이 너무 안 좋다고 해도 일이 안 들어오고, 내가 너무 일이 잘 된다 그래도 일이 안 들어오고 이런 경우가 있잖아요. 너무 자랑을 해도 상대방들이 싫어할 수 있고, 아니면 내가 너무 위축되어 보여도 좀 사람들이 피할 수 있고, 이런 것들을 되게 중심을 잘 잡으시면서 그렇게 행동을 하시는 게 좋고, 그러고 전체적으로 잘 되는 날인데 그 과정에서 잘 된다고 해도 관리를 엄청 철저하게 하셔야 되고, 모든 판단에 있어서는 항상 원래도 신중하시지만 검정색 성향이신 분들이 오늘도 아주 중요한 결정이나 할 때는 신중하고 관리를 잘 하셔야 되는 날이고요. 그렇게 했을 때 앞으로도 더 좋아질 수 있는, 지금도 좋지만 앞으로도 더 좋아질 수 있는 그런 하루 보내실 수 있을 듯 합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8월 5일 수요일 행운이 가득하시길 바라겠고요. 5일 맞죠? <laughs> 수요일이. 어쨌든 저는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과 광고 시청은 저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